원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아 좋아요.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변화구 좋아요. 스윙 삼진. 오늘 첫 번째 삼진 2번 정성훈에게 뽑아냅니다. 밴드를 따라하고 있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바깥쪽. 네, 그렇죠. 이제 또 체인지업 들어가는 거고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변화구 헛스윙 삼진아웃. 그리고 1루에 확인 사살 뛰어보지만 소용이 없어요. 투아웃. 자, 롯데가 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2-2. 스윙 삼진. 오늘 삼진 3개째 매 이닝 삼진을 뽑아내고 있는 박세웅 원아웃입니다. 초구는 파울. 노볼 원 스트라이크 바깥쪽 들어왔어요. 좋아요. 지금도 같은 공이에요. 2-2. 스윙 삼진아웃. 결국에는 잡아냅니다. 결국에는 잡아내요. 서클 체인지업 5개를 던진 박세웅 드디어 잡아냅니다. 그러니까 영리하게 상대할 선수를 상대하는 거예요. 바깥쪽 헛스윙 삼진아웃. 본인이 자초한 위기 본인이 이겨내고 있습니다. 5이닝 1실점. 오늘도 박세웅 선수는 좋은 피칭 이어가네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선수가 1대1 이런 중요한 상황에서 나올 거 정말 모든 걸 걸어야 돼요. 스윙 스트라이크. 연속 삼진 이진영. 오늘은 뭐 이진영은 완전히 박세웅에게 당합니다.